야, 진짜 전부 다 마법형이다. <laughs> 마법형에 요 한번 보시죠.
여신의 명이란다.
원래 선타가 아리안 로드가 엄청 좋긴 좋아요.
혼돈의 시간 속에 사라져.
네. 태양 아리안 맞아요.
빛에 쌓인 어둠 깨어나라.
명이란다. 이대로 영원히
난 얘도 좋더라. 바에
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.
컨셉이.
여신의 명이란다.
보아라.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.
여신의 명이란다.
알림 대신 진짜 레긴레이프 들어가면은 뭐 아니면 타라?
영원히
타라? 들어갔으면은 전부 다 I love you 할 수 있는. <laughs>
내 잠을 방해하지 마.
멈춰라. 네가 갈 길이 아니다.
감당할 수 있겠어? 당신에게 내리는 천벌.
아, 저도 예전처럼 평일날 생방송 좀 했으면 좋겠다.
무한한 시간 속에 방랑하는 자여.
오를리 좋죠. 오, 세자르다. 이건 뭐야?
여신의 명이란다.
세자르 한방.
여신의 명이란다. 길을 잃어서는 안 돼요. 빛은 언제나 비출 테니. 좀 더 빨리.
아는 것이 곧 힘이다. 권력이다. 영원한
생과 사는 내가 결정할 일이니. 생과 사는 내가 결정할 일이니.
예.
내 잠을 방해하지 마.
무한의 소용돌이야. 끝없이 내리쳐라.
내 잠을 방해하지 마. 길몽을 걷어내. 심연의
아, 바엘이 요 컨셉이 되게 좋았었어요. 거미줄 해가지고. 와,
울부짖는 소리 마음에 들어요.
순삭인데? 근데 밀크님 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여신의
챌린저급은, 챌린저나 이제 마스터급은 가셔야 될 것 같은데.
우아한 움직임으로. 어머, 속았나요?
기도원 여자 버전 나와도 참 이쁘겠다. 와, 70강 겔두가 저렇게 <laughs>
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.
저렇게 흐물흐물하게.
여신의 명이란다. 내 잠을 방해하지 마.
지금 상대방 갤리우스 70강이었거든요.
길을 잃어서는 안 돼요. 빛은 언제나 비출 테니.
예.
길몽을 걷어내. 심연의 영원히
내일은 시즌 쿨드방대.
감당할 수 있겠어?
근데 덱을 막 이렇게 바꿔가면서 해보는 게 재밌어요. 확실히. 한 가지만 덱 쓰면은 재미없어.
여신의 명이란다.
좀 빨리 질릴 수 있다고 해야 되나?
울부짖는 소리 마음에 들어요.
근데 이거 말하는 거 보니까 울부짖는 소리가 마음에 들어요. 변태 아니야 이거? <laughs>